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저희가 막 들었던 세 가지 발표는 아주 유용한 통찰력과 정보를 저에게 희 제공을 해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발표 마지막 세션에서는 이제 권장현 연구위원님을 지정토론자로 모셨습니다. 권장연 연구위원님 지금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한 10분 정도의 시간이 있는데요 그세 가지 발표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토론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일반적인 토론을 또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소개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전체 발표 다 훌륭한 통찰력을 제시해 를 주었기 때문에요 세 분의 발표자에 대해서 골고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증거에 따르면은요 정책 개입 그리고 또 실험을 해봤더니요 상당히 많은 통찰력이 있더군요 다양한 정책 분야에서 무엇이 문제인지도 파악했고요 또. RCT를 기반으로 했던 실험들은요 다시 한번 신뢰성 있는 증거가 나왔고 또 골든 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부도 계속해서 여러 가지 정책 실험에 대한 관심을 점점 더 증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많은 국가들이 점점 더 행동과학동찰력을 토대로 실험도 해보고 정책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개최되는 회의도 바로 점차적으로 행동과학동찰력에 대한 입증을 하는 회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희 KDI에서는 어떻게 정책실험을 정책 입안 과정에서 적용할 수가 있는지 배우고자 개최하는 노력도 있습니다. 과거 다 OECD 국가로부터 많이 배우고 싶고요. 그리고 또이 경험들은요. 분명히 저희가 정책을 이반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브레들 박사님, 그리고 또 더크마드 박사님의 발표에 대해 잠깐 언급을 하겠습니다. 발표에서 정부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아주 흥미로웠던 것은요. 과연 정부가 정책 실험을 할때 어떤 목적으로 할까? 물론 근거 증거 기반 정책은 이제 하나의 골든 스탠다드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책이 효과성이 있는가, 효율성이 있는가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증거 기반으로 정책을 평가해야 되고 여기에서 실험이라는 걸 너무나 중요합니다. 정보 부처 또각 분야가 계속해서 정책 입반하는 과정 중에 하고 있습니다. 네덜란드의 경우에 있어서는요, 거의 모든 네덜란드 정부가 정책 실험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제가 궁금했던 것은요, 혹시 각각 정부 부처가 인센티브가 있었는지 이렇게 정책 실험을 할때 별도의 인센티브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또 다른 질문은요, 브래들 박사님께서요, 성공적인 행, 행, 성공적인 정책 실험에서의 요소들을 설명해 주시면서요, 정부가 행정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된다. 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은 어떤 요소가 있어 될까요? 우선순위를 매긴다면 정책 실험을 정책 과정 중에서 하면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 어떠한 요소에 우선순위를 매겨 될까요? 또 브랜들 박사님께서는요, 장애물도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정책 실험을 RCT를 토대로 할때 정책 어, 걸림돌이 있다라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가장 주된 행동 통찰력을 확산시키는 데 정책 과정에서 걸림돌이 무엇이죠? 예를 들어서 이 경우에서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정책 실험을 좀더 활성화할 수 있을까요? 또 하나, 바라나츠 박사님 발표를 듣다가요, 좀더 새로운 통찰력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케이스 스타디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서. 정책적 개입의 재정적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고요. 그리고 너징을 하는 것이 행동을 바꾸는 데 얼마나 효과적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는데 정책적인 관점에서는 그러한 자산을 어떻게 자, 자원들을 얼마나 더 효율적으로 비용 효과적인 방법으로 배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 효율성이라든지 roi가 정책 수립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삼 가지 질문은 ROI, 즉벌날드 박사님께서 제시하신 ROI가 모든 정책적 개입의 맥락의 관점에서 보면은요, 정책 실험이 있고 재정적 효과가 있는데 이것이 확대 적용이 되었을 때는 처음과는 다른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러한 결과들 같은 경우에는 맥락에 따라서 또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바라자니 박사님께서 어떻게 하면 이러한 맥락적인 문제를 잘 고려할 수 있는지, 그리고 스케일업 이슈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는데, 효과를 스케일링 압을 했을 때그 효과가 줄어들거나 사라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연구, 리서치 관점에서 보면 은 스케일 압 이슈와 또 외부적인 효과성을 고려를 해서 아주 초창기부터 실험을 설계를 했다 그랬을 때또 바라자니 교수, 박사님께서 아주 흥미로운 스케일 압 사례를 들어주셨는데요. 부암동과 서울을 비교해 주셨는데 서울의 부암동은 굉장히 특이한 장소인데 이것이 과연 서울을 얼마나 잘 대변을 하는가. 그랬을 때또 부암동 기반으로 실험을 했을 때 이것이 서울 전체에 다 적용이 되기에는 또 효과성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 어떤 골든 스탠다드라든지 툴키트가 있을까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좀더 변수 맥락의 변수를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권 박사님. 권장현 박사님께서 여러 가지 질문을 각각의 연사분들께 주셨는데요. 먼저 각각의 연사분들이 좀 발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브랜드 박사님께서 먼저 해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질문을 해 주셨습니다. 또 좋은 코멘트를 해 주셔서 다시 한번 권장현 박사님 감사합니다. 제 발표에 대한 구체적인 질문을 해 주셨죠. 과연 성공 요소가 무엇인가? 또 우선순위를 어떻게 매겨야 되나라고 해 주셨는데요. 답변하기 상당히 어려운 질문들입니다. 먼저 정보 내에서 정책 실험을 실시할 경우에 정책에 대해서 사전에 계획 단계에서 평가를 할 때요 정치적 행정적 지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만 특정과나 혹은 OECD 국가 경험에 비춰본다면 행정적도 재정적인 지원이 있어야지만 시작합니다. 영국뿐만이 아니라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BAT도요 정치적 지지가 없다라고 한다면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아예 이 유닛 자체가 이루어질 수가 없고요 성장도 불가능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모든 요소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요 역시 중요합니다. 먼저 전문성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정말 좋은 위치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우리가 이 유닛을 설립하는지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장애물이 무엇인가 말씀해 주셨죠 정책 평가를 위한 실험을 할때 어떤 걸림돌이 있는가 여러 가지 걸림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미 키아라 박사님과 그리고 또더크마트 박사님께서 말씀해 을 주셨는데요 제가 한번더 말씀드리려 보겠습니다 정치 과정 그 자체가 상당히 어려워 어렵게 모든 프로젝트나 경제 정책이 반해져서 어렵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CT를 활용한다든지 혹은 어떤 경험적인 분석을 한다든지 도움될 수도 있습니다. 자연적인 한계도 있습니다. 제한도 있습니다. 또 하나 아주 중요한 걸림돌을 이미 토마스 더크마트 박사님도 언급을 했지만요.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새로운 유니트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대중들을 위해서 하고 있다. 한쪽에서 뭐 리포트도 작성하고 있지만, 동시에 이 유니트가 협력을 구체적인 프로젝트에 대해서 추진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정치 내서 어디에 있던지 상관없이, 뭐 예를 들어서 기재부 같은 경우는 타정부부처와 협력을 하면서 학계학도 같이 협력을 하고 또 이를 통해서 좀더 가시적으로 세미나를 준비한다든지 소통을 위해서요, 혹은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기관들을 같이 모아서 대화를 한다든지 이렇게 소통을 해나가야 됩니다. 또 각기 다른 미디어 채널들을 활용을 해서 가시성을 높여야 됩니다. 또 동시에 공공 서비스를 좀더 제고하도록 노력을 해 나가야 됩니다. Thank you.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발표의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키아라 바라장이 박사님, 네두 번째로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아주 통찰력 있는 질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ROI가 어떤 행동에만 적용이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이 ROI라든지 재정적인 효과에 대한 접근 방식은 행동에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정책적 결과에 적용이 될수 있습니다. 정책적 결과가 측정이 가능한 경우에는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 19에 대한 백신 접종을 예를 들면은요. 뭐 한국이 이제 백신 배급을 위해서 준비를 하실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른 국가 마찬가지로요. 이러한 상황에서는 정책적 개입에 있어서 백신 접종률을 높이는 게 무엇인지를 살펴봐야 될 것이고, 동시에 그 코로나 확진자의 수가 어떻게 계속 내려가도록 만드는 것인지 그 정책도 같이 실행, 실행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공공 정책 그 공공 보건의 결과를 연결시키는 게 필요하고요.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속적인 평가의 중요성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의 실험이 하나의 시점에서 효과가 있었다. 그러면 미래에도 효과가 있다라고 어떻게 확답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확신하기는 굉장히 어렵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던 상황에서는 그 인구 집단을 계속해서 트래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황, 항생제, 과잉 처방에 대한 의료진에 대해서는 정책적인 효과가 그 1년 이상 지속이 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정책적인 실험이 그 앞으로 또 수년 동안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또 확대 적용, 스케일링과 관련해서 정책 실험을 뭐 하나의 서울의 한 동네에서 다른 동네로 확대 적용하는 것이 가능한가? 물론 맥락, 컨텍스트는 중요합니다. 그런데 항상 좀더 구체적인 컨텍스트에서 테스트를 하는 게 중요한데, 좀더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이것을 뭐 현실적으로 하는 게 항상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정책적으로 민감한 부분일 수도 있고, 어떤 것이 현실적으로 실용 가능한지의 여부도 달라질 수가 있는데, 제로 에비던스는 항상 최악의 경우입니다. 약간의 에비던스보다는 제로 에비던스가 훨씬 더 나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0개의, 뭐 12개의 지역 중에서 10개의 지역에 효과가 있다. 그럼 이 정도는 훌륭한 결과라고 할 수가 있고 이러한 결과를 통해서 정책 입방가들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는 관련성을 가지고 현실적인 시각을 가지고 정책 실험을 진행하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토마스 더크마트 박사님. 네, 답변이나 혹은 r y 트 있으신가요? 네, 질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장 큰 차이는 you very much. Thank y o 요 이니셔티브를 주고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외부 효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동시에 행동 과학 통찰력을 정부 부처 내에서 직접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2014년부터 영국 국무조정실산하에서 BIT가 출범을 하면서요 정말 효과적으로 했었죠. 또 여러 정보부처가 실험적으로 정책을 평가하셨습니다 효과가 있는 제 정책이요. 그래서 전체 정보부처가 저희가 다 실험적 평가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난 한 5년, 6년 정도 흘렀고요. 그리고 또 앞으로 나가 야될 길은요 얼마나 정책 평가를 할때 실험을 해보는 것이 가치가 있는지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확산하고 설득하는 것입니다. 초창기부터 저희가 계속해서 의사소통하려고 했는데요, 보다 더 최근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또 코로나 19로 인해서 점점 더 인지도가 높아가고 있습니다. 정부 부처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정부 정책 평가가 좀더 뒤쳐져 있거나 전문가가 없다라고 할 때는 새로운 전문가를 육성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BI, 행동과학 동찰력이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또 성공적인 행동 요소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요. 먼저 행정적인 관리가 중요합니다. 왜냐면 은 행정적 지원이 있어야지 모든 게 신속하게 이루어지죠. 예를 들어서 저희 단체가 있는데요. 그 단체가 정말 미래 지향적으로 열명에서 열두 명으로 시작을 했다가 노력하고 있고요. 또 각기 다른 의견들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시간과 비용을 한번 볼까요? 역시 다양한 차원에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회가 있으면 해보라고. 정책 변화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뭐 웹사이트랄까 다른 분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해야 됩니다. 정치적인. 압력이 그쪽에서는 조금 더 낮기 때문에 이쪽에서 시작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책 사이클에 있어서 어, 좀더 빠른 시기에 참여를 하는 게 필요하고요. 네덜란드에서는 연대 합의가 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4년 동안 진행이 될 것이고요. 이4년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좀더 많은 실험의 경험이 체결이 될 것이고 다음 정부에서 좀더 적극적으로 실행을 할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새로운 프로포서를 또 실험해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어떻게 하면 이 작업이 지속 가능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고 다른 정부 부처와 협업을 해야 되고 재무부와도 협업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온라인 실험을 통해서 여러 가지 종류의 셋업을 또 실험에 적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공적으로 첫 번째 실험이 진행이 된다면은 더 많은 실험이 진행이 될수 있기를 받아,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인스트루먼트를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운신의 여지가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정치적인 압력이 낮았던 이러한 시점을 이용해서 더 많은 것을 테스트해 볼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존 브런들 국장님께서 OECD 쪽에서 연결이 되어 계신데요 브런들 국장님 또 여기에 뭐 조언을 해주시거나 코멘트를 해주실 내용이 있을까요 한국 정부나 KDI 쪽에 조언해 주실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 제가 더 첨언할 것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최첨단 정책 실험이라고 할 수가 있고 지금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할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과대평가해서는안 되겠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실험 단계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국가에서 이러한 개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개혁이 이제 마무리가 되면은 그 결과를 저희가 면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다른 코멘트 있으신가요? 네. 오늘 하루 정말 뜻깊은 세션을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발표를 해주셨던 세 분, 그리고 또 토론자분들께서요, 중요한 통찰력을 주셨고 또 좋은 교훈을 공유해주셨습니다. 실질 세상에서 정책 실험을 하기 위해서 RCT를 어떻게 적용할 수가 있는가? 또 한국 정부가 어떻게 하면은 현재 지금 개혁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 증거기반 정책평가 실험을 어떻게 할수 있을지 고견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발표자분, 토론자분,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상으로 두 번째 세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